안녕하십니까. 대구 원룸사랑의 믿음직한 소장 신근호입니다. 고객 여러분, 우리는 늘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말을 오늘은 내 남은 생애의 첫날입니다 라고 바꾸어 말한다면 어떨까요? 마지막이란 단어는 슬프지만 첫날이라는 단어는 설렘과 기쁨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긍정적인 말 한마디는 늘 우리 삶을 변화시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은 지하철 이 호선 내당역 초역세권으로 위치 하나는 끝내주는데 주인의 급한 사정으로 십삼억 팔천에서 이억이나 확 내린 십일억 팔천으로 아주 멋진 집입니다. 그만큼 가격 절충이 많이 되었다는 뜻인데 거기서 또 한번 제가 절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좋고 오래되지 않은 건물인데 수익률까지 좋은 집이니 얼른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 새로 생긴 두류공원인데 치맥 페스티벌도 했던 곳인데 한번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집으로 가는 골목 입구입니다. 앞에 보이는 도로가 대구에서 가장 중심 도로인 달구벌 대로입니다. 달구벌 대로 중에서도 이곳 내당역 부근은 대형 보험사가 많고 각종 병원 등 직장인 수요가 밀집되어 있고 다양한 상권이 있어서 활기차게 살 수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집까지는 우리 사무실을 거쳐서 불과 삼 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정말 가까운 거리죠. 얼마 전에 대백마트도 오픈을 해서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이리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건물 앞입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제가 걸어온 길인데 달구벌 대로가 나오고 반대편으로는 두류역 자이 천삼백여 세대, 오른쪽에는 제타시티 팔백여 세대, 합쳐서 이천백여 세대의 아파트가 내년 이십오 년에 입주를 합니다. 그러면 이곳의 땅의 가치와 유동인구는 훨씬 높아지고 늘어나겠지요. 오늘 건물을 보시면 전면은 화산석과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두어서 아주 뽀대가 납니다. 또 일 층에는 요즘 유행하는 강아지 샵이 있어서 더욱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건물로 들어가 보면 들어가기 전에 본 건물은 도로를 접하고 있고 주차장은 총 여섯 대 주차 가능합니다. 이제 멋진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 건물 일 층입니다. 앞쪽에는 씨씨티비가 있고요. 여기는 자전거도 있고 물건 보관함도 있네요. 오, 여기는 액자 타일이 아주 큼지막하게 정말 멋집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본 건물 이 층입니다. 이 층에는 원룸 세 가구, 투룸 하나, 총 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북도로를 접하고 있는 집입니다. 북도로를 접하고 있는 집은 일조권 영향을 받지 않아서 건물이 허실 없이 같은 평수라도 반듯하게 올라가서 방의 개수가 많을 뿐 아니라 집이 반듯하게 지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주나 매수자분이 가장 선호하는 집입니다. 이 집이 바로 북도로를 접하고 있는 집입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본 건물 삼 층입니다. 삼 층도 원룸 세 가구, 투룸 하나, 총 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지역은 대구에서는 임대 수요가 가장 풍부한 지역이 아닐까 합니다. 앞쪽에는 두류역 이편한 세상, 두류역 자이 제타시티 총 삼천여 세대가 내당역 부근으로, 본 건물 부근으로 다 생기다 보니 원룸이 많이 없습니다. 내당역과 두류역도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대형 보험사, 금융기관, 음식점 등 다양한 상권이 발달되어 있어 직장인도 아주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세도 잘 나갈 뿐만 아니라 한번 입주하면은 직장인이 바뀌, 직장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세입자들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삽니다. 이제 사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가면서 보니 전 건물이 복도 쪽에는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건물이 환합니다. 사 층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되어 있고 본 건물의 총 가구수는 상가 주인세대를 포함하여 총 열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인세대에서 옥상을 단독으로 사용하니 주인세대 거주하시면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겠지요. 지금 현재는 주인세대가 임대가 놓여져 있으니 볼 수는 없는데 방문하시면 제가 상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내역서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본 건물 매매 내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백팔십삼 제곱미터, 연면적 삼백구십오 제곱미터, 매매 가격 십일억 팔천, 융자금액 오억, 총보증금 이억 육천이백, 인수가 사억 천팔백, 총 월세 사백만원, 이자 이백팔만원, 월 순수익 백구십이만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오늘 건물 보시니 어떻습니까? 위치 좋고 가격 좋은 집 정말 오랜만이죠. 오늘 건물은 첫째는 지하철과 버스 정류장이 바로 근처에 있고 교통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 집입니다. 둘째는 위치가 좋고 준신축으로 원룸이라도 사십만 원 이상 세를 받아 놓아서 그만큼 임대업하기 좋다는 뜻입니다. 거기다 총 매매 금액이 십삼억 팔천에서 이억 확 내린 십일억 팔천입니다. 주인의 급한 사정으로 좀 더 절충을 한다면 좋은 물건 싸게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고객 여러분, 편하다고 함부로 대하지 말고 잘해준다고 무시하지 말며 져준다고 만만하게 보지 말고 곁에 있을 때 잘 해주십시오. 실수가 계속되면 실망하게 되고, 실망이 계속되면 포기하게 되고, 포기가 계속되면 외면하게 되듯이 사람과 멀어지기는 쉽습니다. 여러분께서 소중한 사람은 과연 누구십니까? 소중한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함께 밥 먹고 전화 걸고 얘기를 나눌 수 있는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고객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은 대구 원룸사랑의 소장 신군했습니다. 감사합니다.